안녕. 스불제. 개 이쁘네. 미친. 자, 여러분 조용히 해주시고요. <laughs> 저 가족의 기능이 뭔지 아세요? 일단 성적 욕구를 어, 충족시켜주고 통제시켜주는 기능이 있고요. 자녀 재생, 자녀 그런 사회화의 기능이 있고요. 다음에 는 경제적인 기능, 그리고 육 번은 사회적 지위 부여의 기능, 그리고 육 번째는 정서적인 기능이 있어요. 경제적 기능. 아, 자꾸 예뻐. 아니, 진짜 왜 이렇게 예쁘지? 자, 가족의 기능, 성적 욕구 및 땡. 한 친구가 화해한 적 있으신가요? 아, 모르겠다. 저 이제 차분해지려고요. 아, 스트레스! 쪽!
대결을 시작합니다. 자, 원.
자, 첫 번째 타자. 어. 이거 이름 뭐예요? 이름 나오는데. 이거? 이거 유령. 네, 유령 할게. 그리고 파워에이드. 파워에이드. 이거 병아리입니다. 두근두근. 누가 일 등을 할까? 자, 하나, 둘, 셋. 아! 어떻습니까? 아, 축하합니다.
안 올릴. 음, 수고. 아, 나는 그 남자친구를 멀프하라는 건데?
그런 기다란 방법이 다 있었구나.
그냥 네가 바본 것 같은데?
진도.
쩌는데?
우울하다.
올해도
음,
김준환 신제품 소개. 응? 올드해?
어떻게? 우울해. 기분 좋게 해주세요.
난 공부 안 할래. 나 놀러 온 거예요. 근데 언니는 공부해도 되지 않아요? 지금?
근데 아직 잠이 덜 깼어. 우울하면 뭘 해야 되지?
내가 위로해줄게. 아니, 나 자체로가 위로야.
내가 지금 끝이야.
딱히 해줄 말은 없.
뭐, 아, 진짜 아쉬운데 어떡해. 뭐, 위로가.
위로가? 그럼 아래로 하면 돼.
오.
뺨. 나니까 맞잖아요. 그리고 이거 들어가면
내 친구 군대 간다고 보고.
왜? 뭐라고 봐?
먹어볼 사람. 근데 이게 약간 호불호가 가요. 이게 그냥 다 베어 먹어요.